그래 얘들아. 프레시 잘 있어? 응? 레나 넌 거기서 뭐해? 자, 우리 가자. 가자 레나. 그래 얘들아. 너희들 별일 없지? 어? 끌게요 레나. 가볼까? 가자. 레나야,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응? 설명을 좀 해야 되겠다.
엄마가 댓글을 달면서 레나 산책시켜주러 가야겠다라고 댓글을 달았는데 그걸 큰 소리로 얘기해가지고 두 번 정도 레나가 오해했어.
음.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지금 열 시 다 돼가.
열 시 다 되지. 우리 집 주변은 어떻게 돼 있지? 등도 하나도 없고 새까맣고 완전 새까만 <laughs> 저녁 산책하게 생겼다 아빠는.
네.
자, 갔다 오자 우리.
별이 길을 인도할 거야.
<laughs> 그래, 가자 레나. 아빠랑 가서 은하수 보고 오자. <laughs> 가보자 레나. 신상 배에다가 하는 줄을 매달았고. 자 레나. Yes, good girl. 레나 sit. Good girl, 레나. 이거 하고 와야지. 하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커다란 손전등이 필요하지. 가자. 오케이. 가보자 레나. 어? 오밤중에 산책이라니 이게 웬일이야? 응? 자, 불 한번 꺼볼까? 아, 진짜 새까맣다. 다음 우리. 오, 호로영아, 가자. <laughs> 가자 레나. 우리 라마들 한번 보러 갈까? 그래 보자. 이곳은 릴리가 토마토를 따오는 그곳이네. 레나야, 가자. 일로와. 자, 라마들 좀 봐보고 싶은데 얘네들이 하나도 안 보이네. 한번 들어가서 봐볼까? 오!
레나야, 우리 담력 훈련 해볼래? <laughs> 일로 와봐, 레나. 자, 오, 오, 여기 토끼가 지나간 자리네. 토끼굴이 있네. 에? 소리가. 자, 한번 들어가 볼까? 에? 가까운 데서 소리나? 자, 가보자, 레나. 자, 오, 참 여기는 오밤중에 오고 싶진 않아, 그지? 가자, 레나. 이 비주얼이야말로 이게 <laughs> 이거 워킹데드지 뭐야 이게. 오늘 너무 이쁜데 나오긴 어렵겠다, 그지? 가보자, 레나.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이 오밤중에 볼 일이 잘 없는데 이렇게 와서 보게 됐다, 그지? 너 별일 없지? 응? 그래, 별일 없지 너희들? 응? 가자, 레나. 응? 프리스지 장난 그만 치고 가자, 레나.
헐. 헐. 왜 잡초 이렇게 자랐네? 아씨, 나무가 됐잖아 이거. 그래 얘들아. <laughs> 그래, 가자 레나. 응? <laughs> 어디 가 레나. 자, 우리 집으로 가자. 가자. 자, 이제 엄마한테 가자. 집으로 가자. <laughs> 뭐 이렇게 바쁘니? 어? 그렇게 냄새 맡을 게 많아? 뭐 먹는 거야? 토마토 먹는 거야? 오, 여기도 있군, 이렇게. 오, 리리가 가져올 수도 있겠군. 오, 여기도. 언젠가 리리가 가져올 양이군. 가자, 레나. 들어가자. 응? 가자, 엄마한테 가자. 한밤에 어드벤처를 갔다 왔어.
잘했어.
우리 담력 훈련도 하고 왔어.
어, 정말?
어.
레나가 담력 훈련했어?
음, 레나는 담력이 아주 많은 아이였어. 아빠도 만만치 않았어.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우리 집에 오- 손님 오시면 한번 이 코스로 해보라고 해야겠다. 반응이 어떤지 궁금해. 예. 그래도 엄마 아빠가 약속 지켰다, 그지? 응? 그러니까 금지어라는 게 존재하는 거야, 그지? 응? 하루에 한 번만 하는 거, 한 번 혹은 두 번 얘기하는 거로.